여기 아무 생각 없이 웃고 떠들다 보면 하루가 저물고 마냥 행복한 이곳. 공사가 끝날 때까지는 불편한 컨테이너 생활을 하지만 민아에게 주어진 첫 번째 임무는 자갈 긁어내기. 마이크 대신 굴착기 운전대를 잡았습니다.
가실 때 뭐 묘목, 묘목 사온다고 하시더니
사왔어요.
호박.
지난 모임 때 멤버들은 텃밭에 심을 모 다들 텃밭을 만들 꿈에 나름대로 기르고 싶은 모종을 준비해 왔는데요.
산에서 낙엽 같은 거 갖다가 이렇게 좀 해도 좋아. 네. 병만 일단 그러면은 너는 여기를 파고 민아가 저 작은 포크레인으로 저 밭을 빨리 일궈가지고 오늘
네, 네. 네, 네. 빨리 가자, 빨리. 자, 이제 자기 일자리로 가자고. 빨리 가자.
야 근데 야 근데 동민이 저거 그냥 저렇게 보내도 되냐?
하면 안 돼요, 오빠.
불안하다.
저희 세 명은 이제 겨운이 형 리더로 해서
나이 많은 사람이 리더예요.
네, 그래?
리더.
알았어.
리더.
우린 리더만 믿자고.
알았어.
리더의 책임이 막, 막중하니까.
에브리바디 점핑.
아 이거 헬멧 썼으니까 그래서 한 거야?
음.
맞네. 아, 왜?
돌과 잡초를 골라내
민아 그거를 이렇게 와.
생전 처음 삽과 쇠스랑을 잡은 삼 인방. 허리 한번 못 펴고 돌 고르느라 여념이 없네요.
오! 오빠 치킨 같지?
닭다리? 과자 그거?
씨에프, 씨에프.
앙, 맛있당.
모델이잖아, 모델. 시...
없어졌지?
만료?
끝났어? 그럼 다른 거 같이 찍자.
견제했어.
어?
견제했어.
약간
음, 우리 뿡뿡이 맘마 먹을까 맘마. 우리 뿡뿡이. 흙 먹었어?
네.
이런 프로그램인지 알고 왔니, 니네들?
아, 장동민 오빠 어디 갔냐고. 창희 오빠 아까 전에 수상했다니까.
어?
못 들었어? 자기 사러 갈 게 있다고 그렇게 굳이 그렇게 끄집어서 말하더라니까. 실망이야.
오자마자 민아야.
반장님 오신다, 작업 반장님.
열심히.
아직.
내가 멀리서 봐도 그래.
나 아직 안 봤는데 알 것 같아 왠지 내용을.
어.
야, 잠깐 생각해봤는데 열심히 해봤자 이 말을 안 하면 방송 못 나가.
내가 보기엔 저기보단 여기가 훨씬 말이 많을 거야. 훨씬.
와, 이놈의 돌은 계속 나오네.
뭔데 이거? 못 뽑아?
에.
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. 야, 붙잡아봐.
당겨요?
하나, 둘, 셋.
당겨요?
하나, 둘, 셋. 아! 아! 아, 빠질 것 같아.
뭐야?
이것도 바위예요?
어.
옥이 생긴다. 이게 어디까지 과연돼 있을까?
그러니까. 얘 그냥
정겨운 오빠 정겨운.
나와요, 형?
꼭 뽑겠어! 이 대단한 놈인데?
대박이다.
어? 뽑혔지?
뽑혔나봐.
어, 뽑았다.
뽑혔어! 봐봐!
형, 요만큼 들어가 있던 거야?
아니, 아니,
야, 무슨 인삼이 나오냐?
아니, 처음에,
그렇지. 딱, 딱 여기까지만 보였어, 우리가.
아니, 아니, 맨, 아니, 맨 처음에 최고네.
근데 여기서부터 분질르고 나 혼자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돼, 안 됐었다.
아니 근데 속은 시원한데 우리 다시 지어야 돼 저거.
너무 높아.
온 거 같은데?
왔어?
왔어.
지금 여기 집 내리지?
야, 우리 이렇게 고생을 하고 왔는데.
아, 일로 와!
동민이 형, 병만이 형이 어. 전달하래요. 전달하래요.
즐거운가 식구들이 함께 먹게 될 첫 저녁 식사 준비는 겨운과 민아가 맡게 됐습니다. 정말 믿어도 될까요?
오빠 한번 믿어봐.
근데 재우는 게 간장이랑 이렇게 해서 좀 쟁거누라는 소리야?
응.
간장이랑 맥주랑 넣어서 약간 재우는 거지? 간장 얼마나 누래?
아, 오빠!
이 큰술.
응. 근데 우리 고기 이 정도면 되겠지? 안 적을까?
될 것 같은데?
일곱 명인데? 아, 내가 오빠를 좀 믿어야 된다? 근데 은근히 약간 어, 많이, 많이.
믿음이 안 가지? 그건 내가 미안해. 그건 내가 미안해. 큰일 났어, 이거. 아직 맛... 맛있어? 설마 맛있어? 떡볶이 아니야, 혹시? <laughs> 떡볶이 맛이지.
진짜 맛있다? 근데, 제육볶음 맛은 아니야.
근데 달지?
이거 직접 한 거야? 누가 한 거야?
형, 지금 겨운이랑 민아가 했어요.
그래?
아, 김치하고. 진짜 맛있다. 응? 잘 먹을게. 응? 엄청.
땀 흘린 뒤 먹는 밥.
야, 근데 진짜 이 제육볶음은 정말 맛있다. 응?
맛있죠?
음.
음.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자, 인터뷰 들어갑니다.
어디 갔어? 여기 있잖아. 탔지, 다 탔. 아이씨. 왜? 누가 건드렸어?
안 타는 거냐? 건드린 게 아니라.
아, 종이 박스를 은박지로 감싸니까 안 타지.
안 탔다고?
탔어.
아니,
그러니까 누가 태웠어? 누가 찍지 마!
사진, 사진 찍어서.
제발 찍지 말아줘. 이건 내가 아니야.
드디어.
과연, 과연.
드디어.
과연 이것일까?
쭉 향이 또 안 난다. 너 안 먹는다 그랬지 아까.
다시 공연 때문에 꺼먹어.
형만 불어서 줬어.
음. 탈색 상태.
음.
음.
음. 어때요? 닭가슴살 같아요?
그냥 요리한 닭 다리 같아.
어, 진짜?
어.
되게 고기가 부드럽네요.
오, 나이스.
저긴 줄 알았어. 재룡 형님 주무시고 형님 주무시고. 저는 여기서 주무시고.
야, 진짜 몸 엄청 많다.